예, 안녕하십니까. 박일령입니다. 음, 오늘은 방염풀 쓰는 방법을 어, 한번 알려드릴게요. 방염풀을 어떻게 쓸 것이냐. 어, 많은 사람들이 복잡하다라고 하고 힘들다라고도 하죠. 자, 근데 이거 한 가지만 생각을 해보게요. 방염풀의 목적이 뭐예요? 일단 방염시키는 거죠. 그것만 잘 되면 되지 않나요? 네. 우리는 쉬운 방법으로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집에 있는 그 후라이팬 못 쓰는 거 있죠? 네, 그거 하나 준비하시고요. 네. 음, 재료가 제가 쓰고 있는 게, 이 찹쌀가루가 가루나라 국산 찹쌀가루 청화식품에서 나온 건데요. 음, 이게 음, 점도가 좋다고 하네요. 예, 그리고 자, 여러분 구입을 하셨죠? 햇빛농산에서 나온 고운 미강, 이건 채로 칠 필요가 없죠. 아주 곱기 때문에 음, 이것 쓰시고요. 그리고 어, 천일염 집에 다들 있죠? 천일염. 예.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할 것이냐. 오늘은 어, 양을 그렇게 많이 안 쓸 거예요. 예, 그렇게 많이 안 필요하니까 예, 해보시면 알 거예요. 예. 자, 타이머, 아니, 아니, 저울을 세팅하고요. 자, 백 그램으로 제가 기준을 잡을게요. 백 그램으로 기준을 잡으면 찹쌀가루하고 미강을 칠 대 삼으로 잡습니다. 자, 그러면은 찹쌀가루를 칠로 잡으니까 칠십 그램을 예, 집어넣겠습니다. 찹쌀가루. 아유, 칠십구 그램 되어버렸네요. 자, 칠십구 그램 됐으니까 제가 약간 퍼낼게요. 예, 칠십 그램 제가 맞췄고요. 음. 그리고 미강을 삼십 퍼센트니까 삼십 그램을 넣겠습니다. 그냥 여기다 그냥 섞으면 됩니다. 예, 뭐 복잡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일단 섞어 보세요. 예.
여기를 백으로 맞추면 되겠죠. 예, 됐습니다. 백으로 맞췄죠? 그러면은 이것을 일단 두 개를 좀 이따 잘 섞을 거고요. 그리고 어, 뭘 해야 되느냐? 예, 화면이 왜 이리, 예, 천일염 십 퍼센트를 잡겠습니다. 예, 십 퍼센트입니다. 이게 혼자 하니까 예, 지 맘에, 네. 네, 됐습니다. 십 그램. 예, 됐죠? 예. 이렇게 놔두고요. 자, 미, 찹쌀가루하고 미강가루를 잘 섞어 주십시오. 고르게, 예, 고르게 섞어 주십시오. 예. 아, 제가 물을 준비해야겠네요. 음, 잠깐만 스톱할게요. 아, 예. 제가 물을 준비했는데요. 보이시나요? 사백, 사백 밀리리터. 예. 사백 밀리리터를 준비해가지고, 예, 조금 전에 소금, 천일염, 아니, 굵은 소금 했던 것을 여기다가 넣고 그냥 저어주십시오. 예. 녹도록 저어주시고요. 예, 대충 녹았다 싶으면은 이것을, 어, 여기에다 그냥 전부 다 부어버리세요. 제가 이거 프로테이지를, 어, 일부러 다 맞췄거든요. 그래서 백 그램 할 때는 물을 사백으로 여러분들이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예. 이백 그램 할 때는 팔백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죠. 예.
그냥 잘 개지도록, 풀어지도록 여러분들이 어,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것들은 어, 고운 가루기 때문에 음, 그렇게 막 할 필요가 없어요. 그 이걸 뭐 도너츠 같은 거 만들어 가지고 방망이로 치댈 필요가 없어요. 예. 팔 힘도 안 좋고 팔목도 안 좋은데 그렇게까지 무리를 하면서까지 어, 풀을 쓸 필요가 없다. 그냥 집에서 편안하게 하세요. 제가 이것은 뭐냐면은 음, 돈가스 소스 만들 때 어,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어, 그 중에 하나, 한 가지인데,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풀 쓰는 거 그냥 집에서 풀 쓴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비율이 중요한 거죠. 비율이. 자, 소금을 왜 넣어요? 소금은 음, 좀 끈적끈적한 부분들을 만드는 그 역할도 하고요. 이게 소금이 금속염이잖아요. 그래서 어, 결합할 수 있는 음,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됐으면 그냥 이거 그대로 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불은 약간 있잖아요. 중불로 해주세요. 너무 세면 눌러붙으니까 중불로 해놓고 이것을 그대로 저어주시면 됩니다. 방염은요, 뭐가 중요하냐? 이 고르게 풀을 발라주는 게 중요해요. 가-, 고르게 펴주는 게. 근데 어, 고르게 펴주는 것이 쉽지는 않다. 음, 짜증나는 일이죠. 자, 방염풀을 쓸 때 그 중요한 게 또 뭐예요? 이게 그 쪽통에 들어가잖아요. 보통 한 번 방염을 하면은 세 번을 집어였는데 이 분 정도씩 어 일단 염색하고 발색을 이 분 정도 하고 다시 이 분 정도 염색하고 다시 발색 이 분 하고 또 염색 이 분 하고 또 발색을 해요. 그러면 방염풀을 썼을 때는 세 번 정도씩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그 풀이 흘러내리면 안 돼요. 뭔지 아시겠죠? 풀이 흘러내리면은 방염이 안 돼요. 근데 우리 목적은 뭐예요? 방염을 하는 거죠. 풀이 흘러내리지 않는 거, 않게만 하면 되잖아요. 예. 다른 건 뭐 필요 없어요. 뭘 더 많은 거 하려고 그래요. 예. 흘러내리지만 않고 방염이 잘 되면 그게 방염풀이 좋은 거다. 음. 그거 아니나요? 방염풀의 목적이? 음. 그리고 찬물에도 잘 씻겨야 된다. 어, 어떤 분들은 뜨거운 물에다가 그걸 그 방염풀을 이제 뜯어내려고 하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찬물에다 그냥 하, 하면은 되는데 어렵게 뜨거운 물까지 할 필요가 있냐. 음. 자, 지금 데졌죠? 예? 예. 자, 잔소리하고 있는 사이에 풀이 썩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풀을 여러분들이 아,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데졌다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게 어느 정도 그 점도를 가져야 돼요. 저 점도를 가지려면은 음, 이게 눌러붙지 않도록, 자, 펄펄 끓고 있죠? 시간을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인내심을 가지고 하시기 바랍니다. 절구로 찐 것보다는 나아요. 이렇게 휘 저어주는 것이. 어, 이것도 힘드시면은 어떻게 해요? 자, 더 이상 뭐 말씀을 못 드리는 거지. 음. 근데 이래 가지고 방염이 되겠냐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음. 근데요, 이래 가지고 방염이 돼요. 음. 이 방염이 풀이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느냐, 음, 좀 더 인내심을 가지고, 예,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좌우간 눌러붙지 않도록, 예, 불을 세게 놓지 마세요. 예, 불을 세게 놓으면은 안 됩니다. 방염풀은 한꺼번에 많이 쓰지 마세요. 예. 이렇게 좀씩 좀씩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자주 여러 번 반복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 이게, 어, 이런 원리 때문에 그러는구나 하고, 이게 이 방염풀 있잖아요. 정말 응용할 곳이 많아요. 예. 여러분들이 그 오에이치피 필름만 잘 그 그림을 그려가지고 오려주기만 하면 정말로 그 응용할 곳이 많아요. 산수화가 뭘까? 산수화 똑같은 원리예요. 방염해서 침염하는 것 다 똑같아요. 근데 그 단지 산을 표현을 했다라고 하는 것 뿐이죠. 음, 다른 거 없어요. 특별한 것이 있냐? 특별한 거 없어요. 실은 원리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어, 그게 아, 이거였구나, 간단하네. 근데 어, 손으로 직접 하는 것은 음, 쉽지는 않죠. 예. 자, 이제 어느 정도 이게 풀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식혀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점도는, 예, 이 정도 점도면은 될 것 같아요. 예. 자, 불 끌게요. 예. 식혀서 여러분들 쓰시기 바랍니다. 예.